안녕하세요. 이천이십일 학년도 한양대학교 전공 안내를 맡은 생명과학과 신영미입니다. 전공 안내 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우선 한양대학교 생명과학과의 특징과 장점, 생명과학과의 커리큘럼, 생명과학과의 진로와 진학 현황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생명과학과 예비 한양인 여러분에게 인사를 전하고 마치겠습니다. 한양대학교 생명과학과를 한 문장으로 설명한다면 저는 바이오 산업의 주역이라고 하고 싶습니다. 사 차 산업시대에서 바이오 산업은 그 가치를 인정받아 유망한 산업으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생명과학과가 왜 바이오 산업의 주역인지 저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한양대학교 생명과학과의 특징 및 장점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께서는 생명과학과에서 무엇을 배운다고 생각하시나요? 단순히 디엔에이나 알엔에이가 담고 있는 유전 정보에 대해 배운다고 생각하시는 분도 있을 것입니다. 혹은 코로나십구 바이러스처럼 병원체가 우리 몸에 어떻게 작용하는지에 대해 배운다고 생각하시는 분도 있을 것입니다. 생명과학이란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생명체에서 일어나는 생명현상을 연구하는 학문입니다. 생명과학과에서는 전공 과정을 통해 작게는 디엔에이와 같은 분자 수준에서 개체, 크게는 하나의 생태계까지 매우 넓은 범위에서 생명현상이 일어나는 원리를 배울 수 있습니다. 이처럼 생명과학과에서는 생명체에서 일어나는 생명현상을 연구하여 얻은 지식을 이용하여 발생분화, 에코바이오, 질병기전, 바이오 기술 등의 분야에 대해서 연구를 합니다. 발생분화 분야에서는 생명체가 어떻게 만들어지고 어떻게 유전물질이 다음 세대로 전달되는지에 대해 연구합니다. 에코바이오 분야에서는 생태계를 보존하고 환경오염을 해결하는 방법에 대해 연구합니다. 질병기전이란 질병이 어떤 과정을 통해서 발생하는지를 설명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질병기전 분야에서는 암세포나 자가면역질환 등 인간의 몸에서 발생하는 질병에 대해 연구하고 치료법을 개발합니다. 바이오 기술 분야에서는 생물정보학, 나노바이오 등 생명과학 이외의 분야와 융합하여 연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생명과학과에서 이런 다양한 연구를 진행하기 때문에 생명과학과가 바이오 산업의 주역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한양대학교 생명과학과의 특징과 장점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특징은 다양한 연구실 및 연구시설입니다. 한양대학교 생명과학과에는 열여덟 개의 전공 실험실이 있습니다. 여러 실험실이 있는 만큼 학부 과정에서 배우는 이론의 폭이 넓어지기 때문에 더 다양한 생물학 지식들을 배울 수 있습니다. 또한 생물학을 실습할 기회가 더 많이 제공됩니다. 이처럼 학부 과정에선 자신의 전공 분야와 관련하여 깊이 있는 학습도 필요하지만 보다 다양한 전공 과목을 듣는 것이 중요한 만큼 다양한 연구실이 저희 학과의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특징은 정부의 지원 프로젝트인 비케이 이십일 사업 선정입니다. 비케이 이십일 사업이란 세계 수준의 대학원과 지역 우수 대학을 육성하기 위한 교육부의 프로젝트로 선정된 팀은 매년 정부의 지원금을 받으며 연구를 할 수 있는 사업입니다. 이 사업에 선정되어 한양대학교 생명과학과 학생들이 더 좋은 실험 환경을 제공받을 수 있고 다양한 세미나 개최를 통해 생명과학자들과 교류할 수 있는 기회가 많아집니다. 다음으로 한양대학교 생명과학과의 학년별 세부 커리큘럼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일 학년 과목입니다. 일 학년 때는 생명과학에 대한 기초 지식을 쌓을 수 있는 일반 생물학 및 실험, 일반 화학 및 실험, 미분적분학을 배웁니다. 이 학년 수업에서는 생명과학도로서 기본적으로 알아야 하는 이론과 실험 방법에 대해서 배웁니다. 세포생물학, 식물학, 분자생물학, 미생물학 수업 등을 통해 동물, 식물, 미생물에 대해 폭넓은 지식을 쌓을 수 있습니다. 또한 여러 가지 실험 수업을 통해 생명과학 모든 분야에서 사용할 수 있는 실험적 지식을 배울 수 있습니다. 삼 학년 수업으로 자신이 더 공부하고 싶은 분야에 대한 심도 있는 이론과 실험에 대해 배웁니다. 발생 분화 분야에서는 유전학, 발생학 등의 수업이 진행되고 에코바이오 분야에서는 생태학, 식물생리학 등의 수업이 진행됩니다. 질병기전 분야에서는 면역학 수업이 진행되고 바이오 기술 분야에서는 생물정보학 등의 수업이 진행됩니다. 또한 생명과학 캡스톤 연구 실험을 통해 생명과학과 학생이 직접 실험을 설계하고 주도하여 새로운 실험적 결과물을 내고 결론을 도출하는 과정을 체득할 수 있습니다. 사 학년 수업에서는 일 학년부터 삼 학년까지 배운 생명과학 지식을 활용하여 더 심화된 이론을 배우거나 지식을 기술에 적용하는 과목을 배울 수 있습니다. 또한 생명과학 세미나를 통해 국내외 연사를 초빙하여 최신 생명과학 관련 연구 동향을 파악할 수 있고, 이를 통해 학생들은 교과서에서는 배울 수 없는 생명과학 분야의 최신 연구 결과를 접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한양대학교 생명과학과를 졸업하면 어떠한 진로를 갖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십칠 년에서 이천십구 년까지 한양대학교 생명과학과의 진로 진학 현황은 다음 그래프와 같습니다. 졸업 후 취업을 하는 학생은 졸업생 전체의 육십구 점 팔 퍼센트이고 대학원 등 진학을 하는 학생은 졸업생 전체의 삼십 점 이 퍼센트입니다. 한양대학교 생명과학과 졸업생의 진로 분야에 대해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의학, 환경, 바이오 등 기업계 분야로 취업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대학연구소, 국공립연구소 등 다양한 연구소에 취업하여 연구 분야에 종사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공공, 정보기관에서 생명과학과 관련된 분야로 취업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한양대학교 생명과학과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예비 한양인 여러분을 학교에서 뵐 날을 기다리겠습니다. 한양대학교 생명과학과는 미래의 바이오 산업의 주인공인 여러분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